네, 안녕하세요. 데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소환술 할 때 이 환생관에서 어떤 child를 뽑는 게 좋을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약한 차일드라 할지라도 가능성은 무궁무진하지요.
또 환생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시다시피 내가 이제 어떤 child를 이제 뽑을지 라인업을 저희가 정할 수 있는 그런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눌러서 내가 이제 어떤 child를 나오게 할지 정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어떤 거를 집어넣는 게 좋은지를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환생관 같은 경우는 이제 집어넣을 수 있는 child가 일단 한정되어 있는데, 내가 일단은 한 개라도 갖고 있는 child만 이렇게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약한 차일드라 가능성은 무궁무진하지요.
그러니까 명함이 없는 애들, 그러니까 no doll이라도 없는 애들은 집어넣을 수가 없고, 일단 한 개 이상은 들고 있어야지 여기에서 집어넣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먼저 얻은 후에 한 개 돌파 용도로 활용하는 것이 환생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예외적으로 이 캐프리하고 에아하고 듀란달하고 이 테티스, 이 네 명 같은 경우는 이 네 명하고 정확하게 여기 있네요. 자세히 보게 보시면은 테티스, 캐프리, 에아, 듀란달, 이브하고 아네모네 같은 경우는 한 장도 없어도 여기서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6개의 child 같은 경우는 명함이 없어도 내가 앨범창에서 얘네들이 회색이라도 얘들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newbie분들이 제가 추천드리는 게 이 아네모네 같은 경우는 명함이 있고 없고가 굉장히 차이가 큰 애라 가지고 얘 정도는 명함으로 한 장 뽑아두시는 게 좋아요. 얘는. 그러니까 일단 newbie분들은 한 자리에다가 아네모네를 넣고, 나머지 애들 중에서는 딱히 좋은 애들이 별로 없는데 테티스하고 아네모네 정도는 괜찮지만 뭐 에아 같은 경우는 나쁘지는 않고, 듀란달 같은 경우는 약간 그 World Boss 한정으로 뽑을 가치가 있기는 해요. 근데 newbie 때는 필요 없습니다. 캐프리하고 이브는 별로 필요가 없어요. 근데 그래서 뭐 처음에는 네, 일단 그 정도만 하고, 이제 그러면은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이제 그 PBE 위주 유저분들하고 PVP를 위주로 하시는 유저분들이 좀 나눠가지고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그 전에 공통적으로 PVE만 하시든 PVP만 하시든 어쨌든 raid는 다 돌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raid에서 조금 쓰기 괜찮은 애들을 먼저 얘기를 할 겁니다. 일단 raid에서 이제 속성별로 딜러 한 명씩 하고, 이제 그리고 범용 buffer, 범용 buff라는 건 뭐 말하는 거냐면은 그 약점 공격 buff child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시트리 같은 경우, 메이드 시트리 같은 경우는 이제 목속성에게만 buff를 준단 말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얘를 뽑아두면은 그 목속 딜러를 쓸 때는 얘를 쓰면 좋은데, 뭐 수속 딜러, 화속 딜러, 광속, 암속을 쓸 때는 얘를 쓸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특정 속성에만 버프를 주는 애들이 아니고 모든 속성에 쓸 수 있는 애들만 좀 정리해봤습니다. 이런 애들이 이제 조금 뉴비 때 이렇게 좀 이런 애들로 좀 돌려가면서 쓰다가 나중에 조금 원펀맨을 노린다던가 아니면 이제 높은 딜량을 노릴 때 조금 그 한정 속성 버퍼지만 수치는 높은 이런 애들이 좀 올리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이런 식으로 네, 범용 딜러부터 일단 키우신 다음에 넘어가시면 되겠고, 그리고 밑에 같은 경우 양날의 검 버프인데, 이 양날의 검 버프 같은 경우는 이 디나시는 뭐 화속, 수속, 목속, 광속, 암속 이렇게 좀 특정 속성만 버프를 주는 거긴 하지만 얘들 같은 경우는 워낙에 그 버프로 인한 딜 상승량이 높기 때문에 얘들 같은 경우는 조금 한도를 해주시면 좋기는 해요. 얘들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키워두시면 레이드하고 World Boss 모두 다 쓰니까 나쁘지도 않고. 그래서 일단은 공통적으로 뽑을 거는 레이드 속성 딜러, 뭐 티아마트, 수속 니르티, 공격형 티아마트, 수속 니르티, 애니, 광속 모나, 마스 이 정도가 되겠고요. 근데 얘네들이 없다고 치시면은 뭐 그러니까 2군 딜러를 쓰실 수도 있기는 한데 2군 딜러 쓰면 잠깐만 쓰고 넘어간 정도로 쓰는 거지 이 환생화에서 한도를 시킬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뭐 상아, 리자, 다비, 아네모네, 뭐 마하트, 그리고 저 힐러 같은 애들은 워낙에 쓸 곳이 많기 때문에 얘들은 뭐 한도를 해도 그렇게 아깝지가 않습니다. 이 암다비 같은 경우는 얘가 이제 범용성은 진짜 좋은데 이 대창들이 많이 안 쓰다 보니까 조금 왜 좋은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뉴비 때 정말 그 효녀 역할을 하는 차일드니까 있으시면 좋고요. 그러면 일단 PBE로 넘어가 봅시다. 그러면 네, 이제 PBE 유저들을 위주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PBE를 하신다고 치면은 보통 이제 뭐 맵밀기 이런 건 아니고 당연히 뭐 레이드나 World Boss 이런 걸 이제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란 말이에요. 일단 이제 레이드 같은 경우 이제 앞에 얘기해 드린 대로 얘 딜러는 이제 어차피 한 명밖에 안 쓰니까 얘들 키우시면 이제 될 거고, 이제 거대 보스 딜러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퍼뎀 딜러들 위주로 좀 키워주시면 됩니다. 화속은 이제 화다비, 화레다, 뭐 수속은 마프데트, 카카, 수속은 헬라하고 세이렌, 뭐 힐드, 로라, 프레이, 엘리자베트 이런 애들을 좀 한도 시켜주시고 하시면 괜찮겠죠. 이 딜러, 얘네가 이제 딜러긴 한데 이 딜러가 그렇게 한도에 영향을 받는 타입들은 아니지만 퍼뎀 딜러 같은 경우는 그 데미지의 배수가 한도로 정해지기 때문에 한돌이 중요한 편에 속해요. 요 배수가 여기에 공격력의 곱하기 2.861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 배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퍼뎀 딜러들은 한돌이 중요하죠. 이제 그리고 거대 보스에서 약점 공격 버프 이런 애들 또 괜찮고, 그래서 뭐 페일노트, 비루파, 시트리, 세멜레 이런 애들인데, 특히 그 페일노트 같은 경우는 쟤는 레이드에서만 쓰긴 하는데 제가 진짜 걔 14기 버퍼라 가지고 이 목속성 월버가 아니 레이드가 나오면은 진짜 페이노트 있고 없고가 굉장히 그 차이 나는 경우가 심해요. 진짜 얘가 워낙에 그 대갑충률이 심해가지고 얘 혼자서 버프를 3개 씁니다. 약점 공격 버프 쓰고 그 스킬 공격 버프 쓰고, 뭐 스킬 공격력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는데 약공하고 디버프 보호막 이것도 진짜 수치가 높고 굉장히 쏠쏠하게 잘 써요. 그 드라이브도 사기고 공증 180%짜리 걸고 드라 게이지 충전하고 아군 3명한테 완충 주고 진짜 너무 얘가 사기라 가지고 진짜 페이노트는 목속 레이드 때마다 있고 없고가 굉장히 갈립니다. 자, 그리고 World-boss 공무원 차일드. 사실 뭐 이 얘네 같은 경우 이제 특정 속성에서만 쓰는 애들이지만 밑에 있는 애들은 거의 모든 속성에서 다 쓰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범용성은 밑에 있는 애들이 더 좋죠. 리팽하고 이제 보탄하고 듀렌달, 자청비, 매브, 티와즈, 아우로라, 에포나 얘들 버퍼들이고 뭐 더 많이 있긴 한데 일단 이거만 적었고요. 그리고 debuffer 같은 경우는 주피터, 나비, 미다스 정도. 그리고 람페가 요새 좀 많이 쓰이길래 넣어놨습니다. 일단 World boss가 보스 드라이브를 좀 막아야 딜이 잘 뜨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람페도 그나마 조금 요새는 공무원급으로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PVP인데, PVP 같은 경우는 보통 럼블하고 듀얼이잖아요. 이 럼블하고 듀얼 같은 경우 좀 이제 메타를 타는 구석이 좀 있기는 해요. 뭐 럼블 에서 이제 요새 핫한 화속하고 이제 그리고 슬슬 이제 많이 쓰려고 하고 있는 수속성, 이제 그리고 목속이 요새는 예전처럼 그냥 목속 only로 안 쓰고 수속으로 껴서 가더라고요. 수속을 껴서 가거나 아니면 혼합으로 가거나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듀얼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쓰이는 차일드 위주로만 좀 넣어봤는데, 이 럼블하고 듀얼 같은 경우는 이제 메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영상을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시점에 이게 메타인 거지, 이게 나중에 보시는 분들은 그 조금 현재 럼블하고 듀얼에서 많이 쓰이는 애들을 좀 보시고 이 그 차일드들을 좀 이제 뽑으시는 게 좋죠. 그리고 이제 만약에 럼블 듀얼 다 같이 하시고 싶다 하시면은 이 럼블하고 듀얼에 좀 같이 쓰이는 차일드들을 공통되는 차일드 찾아가지고 뽑으시는 게 좋겠고, 그래서 이제 현재 럼블 메타 같은 경우는 뭐 딜러들을 보자면은 이 브리지트하고 이제 리자돈인데, 쟤네들 공통점이 뭐냐면 노멀 스킬에 원거리 공격 버프가 있는 애들이에요. 노멀 스킬에 원거리 공격 버프가 있어야지 상대방이 도발 탱크를 무시하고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쟤네들 쓰는 겁니다. 그래서 메타 자체가 이제 그 뭐 속성 메타 이런 거 말고 이제 뭐 피해 반사 도발 탱크로 쓴다 이런 식의 큰 메타가 바뀌지 않는 이상 이런 뭐 브리지트나 리자돈, 뭐 목상아 이런 애들은 이제 쭉 아마 꾸준히 쓰일 거고요.
이제 그리고 뭐 구미호하고 리모스 같은 경우는 침묵하고 뭐 구미호의 보호효과 폭발, 루살카 같은 경우는 화속성 전체를 보호하는 역할이 되겠고, 파크헤트는 이제 불사로 아군 전체 보호고, 보탄하고 시링크스 같은 경우는 목덱이나 아니면 목속 혼합덱 그런데 좀 많이 쓰입니다. 근데 다 근데 키워두면은 많이 쓸만한 애들이에요. 스킬 자체가 좋은 애들이다 보니까. 그리고 듀얼 같은 경우는 그래도 보통 어지간하면은 래플스나 아테나 같이 자체적으로 피해 반사를 들고 있는 탱커들을 많이 들고 갑니다. <clears throat> 마리로즈도 좋긴 한데 콜라보라도 제가 일부러 안 넣었어요. 있으신 분들은 한둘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피해 반사가 있는 탱커들이 보통 많이 쓰이고, 근데 이제 피해 반사가 있으면서 현재 주로 쓰이는 속성이 뭐냐에 따라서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듀얼에서 목속이 대세니까 래플스하고 마리로즈니까 많이 쓰이는 거겠고요. 이제 나중에 덱이 좀 메타가 바뀌어서 뭐 수속이 좀 메인이더라 하면은 에아가 쓰일 수도 있는 거고, 화속이 메인이더라 하면은 화속 모나나 하데스가 쓰일 수가 있는 거고, 해당 같은 경우는 AI가 안 좋아서 안 씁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큰 메타는 큰 메타는 잘 바뀌지가 않아요. 속성 메타, 약간 작은 메타는 바뀔 수가 있지만. 그래서 이제 여기들 또 보시면은 이 피해 반사 탱커들하고 이 피해 반사를 무시하는 딜러, 그리고 구미호도 마찬가지지만 시트리하고 세르게트는 상대의 불사를 폭발시키는 보호효과 폭발. 그래서 이렇게 좀 공통점을 찾아보자면은 어떤 스킬을 들고 있느냐가 좀 중요한 거죠. 이제 테티스 같은 경우는 보탄과 이제 비슷하게 아군을 이제 아군 특정 속성에 면역을 주고 아군 전체에 전체는 아니지, 아군 속성 불문하고 가속을 주고, 이런 게 이제 보탄하고 테티스죠. 그래서 비슷한 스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씁니다. 에오로스 같은 경우는 시링크스하고 비슷하게 수속성 2명에게 무적을 많이 주기 때문에 쓰는 거고요. 3명인가? 어쨌든. 이제 그리고 뭐 아테나 피해 반사라서 쓰는 거고, 브라우니와 카쿠스는 불사라서 이제 쓰는 거기 때문에 파크에타와 이유가 똑같고, 브라우니 같은 경우는 뭐 가속 플러스 디버프 단축 이런 것 때문에 쓰는 거죠. 이제 그래서 PVP 유지로 하신 분들은 이제 소환수를 할 때 그때 이제 메타가 어느 게 좀 흥하는지를 좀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